네, 저희는 11월 22일에 데뷔를 앞두고 있는 러브원입니다. 저희가 11월 22일에 KBS 뮤직뱅크에서 첫 방송을 앞두고 있는데요. 그리고 저희 다음 무대는 특별하게 타이틀곡을 선공개를 할 예정인데요. <laughs> 네, 중독성 강한 노래니까 많이 들어주시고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다음 주 금요일도 본방사수 꼭 해주세요. <laughs> 네, 다음 무대 보여드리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자, 이번에도 제가 액션하면 여러분들 박수와 함성으로 같이 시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. 감독님 준비되시면 말씀해주세요. 오케이? 오케이, let's go. 자, 그러면은 가겠습니다. 선공개, 이번에 선공개 가겠습니다. 자, 3, 2, 1, 액션!
I feel the rush. Ready for you now. 점점 기다린 D-Day 더블로 서둘러 ASAP 떠나볼래 달빛이 향한 긴 머리 묶어서 어디든 get set go. 쏟아지는 별빛처럼 우린 빛난 starlight. 두려울 게 없어. I'm a lucky 올라 higher. 이 특별한 순간 항상 in my heart 타이밍이 Right here, 'cause I need. Funny 달고난 거야. 눈이 부시게 yummy 달콤한 하늘색이 느끼면 honey 너가 있는 밤에 lucky 그대처럼 반짝여. I feel the rush. Ready for you now. Waiting you, waiting you. Be your side. Dangerous, dangerous. No more, no more. Honey 너가 있는 밤에 lucky 별빛처럼 반짝여. I feel the rush. Ready for you now. 다른 건 지워버려. 전부 다 밀어내 내일에 우리로 채워버려. 매일이 완벽해 crazy yeah. 두근대지만 I love it yeah. 쏟아지는 별빛처럼 우린 빛난 starlight. 두려울 게 없어. I'm a lucky 올라 higher. 이 특별한 순간 항상 in my heart 타이밍이 Right here, 'cause I need. Funny 달고난 거야. 눈이
컷! 네, 감사합니다. 네, 마지막으로 인사 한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, 지금까지 러브원이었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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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 앞으로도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립니다. 네.